안녕하세요. 오늘도 앵커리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요즘 주변에서 주식한다, 코인한다, 뭐 얘기들은 많이 하는데요. 실제로 주식 투자나 코인을 해보려고 그러면 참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돌아 돌아서 그것보다 안정적인 예금이 뭐가 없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요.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고금리 예금 적금 상품을 알려드릴 테니까 최대 연 십 퍼센트 금리를 주는 상품도 있다고 하니까요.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. 지금부터 앵커리의 픽 시작하겠습니다. 요즘처럼 경기가 불안할 때 안정적으로 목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예적금 상품인데요. 문제는 금리입니다. 금리가 일 퍼센트대라서 사실 뭐 있으나 마나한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한 이후에 고금리의 예적금 상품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. 먼저 은행권의 고금리 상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신한은행은 연간 최대 칠 퍼센트의 금리를 주는 신한 더모아 적금을 출시를 했는데요. 아, 이 상품은 육 개월 만기의 자유적립식 상품입니다. 그러니까 천 원부터 최대 삼십만 원까지 자유롭게 입금을 하시면 되고요. 우대금리 조건은 비교적 간단합니다. 가입 직전 육 개월 동안 신한카드 이용 실적이 없는 고객이 신한 더모아 카드를 발급받으신 다음에 적금을 붓는 육 개월 동안 육십만 원 이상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연 오 퍼센트 추가 금리를 얹어줘서요. 최대 칠 퍼센트의 금리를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. 우리은행에서는 우리 매직 적금 바이 롯데카드와 우리페이 적금 상품을 내놨는데요. 우리 매직 적금 바이 롯데카드에서 최대 칠 퍼센트의 금리를 받는 방법은요. 먼저 우리 매직 적금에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. 롯데카드를 신규로 발급받아서 일 년 동안 육백만 원 이상만 쓰시고 매월 자동이체 실적이 한 건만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. 우리페이 적금은요, 최대 육 퍼센트의 금리를 줍니다. 조건은 우리페이 계좌 결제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된다고 하는데요. 관심이 있으시면 우리은행 창구에 가셔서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저축은행입니다. 웰컴 저축은행의 웰뱅 든든적금을 주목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최고 육 퍼센트의 금리를 준다고 합니다. 이 상품의 특징은요, 신용점수가 낮을수록 고금리를 준다고 하는 건데요. 기본금리는 연 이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신용점수가 삼백오십 점 이하이면 삼 퍼센트포인트, 그 다음에 삼백오십 점 초과 육백오십 점 이하이면 이 퍼센트포인트, 육백오십 점 초과 팔백오십 점 이하이면 일 퍼센트포인트의 추가 금리를 주고요. 그리고 웰컴 저축은행의 첫 고객에게는 일 퍼센트포인트의 추가 우대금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월 최대 납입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.
한화저축은행의 라이프플러스 정기적금은 육 점 삼 퍼센트의 금리를 주는데요. 육 점 삼 퍼센트의 금리를 받기 위해서는 십만 원짜리 상품을 가입을 해야 되고요. 우대금리를 받으려면 캐롯 자동차 보험을 인터넷으로 일 년 동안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바로 가입이 안 되시면 우대금리를 바로 적용받으실 수 없다는 점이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다면 연 십 퍼센트 금리를 주는 상품은 과연 무엇일까요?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K뱅크의 핫딜 적금 by 우리카드 상품인데요. 이 상품이 바로 최대 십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 우리카드를 사용하면 사용 실적에 따라서 우대금리를 제공하게 되는데요. 기본금리 일 점 팔 퍼센트에다가 우대금리 팔 점 이 퍼센트 포인트를 더해서 최대 십 퍼센트까지 적금금리를 받을 수 있는 아주 기특한 상품입니다. 적금 만기는 십이 개월, 그리고 최대 납입금액은 이십만 원이라고 하니까요. 목돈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고금리 상품을 좀 알아봤는데요. 어, 문제는 월 최대 납입금액이 좀 적고 우대금리를 받는 방법이 은행마다 달라서 일일이 체크하시려면 좀 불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하잖아요. 조금만 부지런을 떠시면 재테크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예전에 사회생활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십 퍼센트는 그렇게 많은 금리가 아니었어요. 십 퍼센트 넘는 고금리 상품이 굉장히 많았어서 매달 월급 받아서 적금 넣고 그거 만기돼서 찾으면 참 행복하고 뿌듯했었는데요. 요즘 같은 팍팍한 시대에 이런 고금리 상품이 많이 나와서 열심히 생활하신 여러분들을 좀 기쁘게 해줬으면 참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앵커리의 픽이었습니다.